안녕하세요, 전 토마스뱅크고요. 오늘은 일단 백룸 모프, 오늘은 여러분 있잖아요. 제가 이거 하나 얻었거든요. 근데 이게 사실 뭐냐면요. 아니 이거 그때 라이트닝 맥퀸이 삭제당해가지고 복귀한 것 같은데, 혹시라도 여러분들 라이트닝 맥퀸이 있으시다면요, 일단 이건 공짜로 주는 거고, 그리고 일단은 이번에 라이트닝 맥퀸 바뀌었거든요. 자, 이번에 나온 라이트닝 맥퀸은요, 이게 플라밍고 있는 데로 가서 그 클릭하면요, 라이트닝 맥퀸 그냥 줘요. 없으신 분들만 하시면 돼요. 있으신 분들 안 해도 되는데, 오늘은 그래서 아만다랑 이거 나루토 이런 거 추가됐기 때문에 얻어보도록 할게요. 우다다다다다. 아, 자동차. 근데 얘 은퇴하지 않았어요? 그치, 얘 은퇴했지. 잠깐만, 올라가. 일단 좀 어려운 것만 할게요. 안돼! 헐. 일단은 여기를 얘 주워서 박스를 가져와야 되는데. 아, 있구나. 일단 박스를 가져가고, 오, 비켜. 어이! 안녕하세요. 그 다음에 여기다 상자를 놓으면 되거든? 여기다 놓으면은 그냥 가. 여기 그냥 가면은 여기 집게 사장이 있는데 여기 벽 뚫렸거든요. 여기로 우다다다 트로피 가면요, 사이보그. 뭐야 이거. 뭐야, 갇혔나? 아, 집게 사장님, 나 돈이 좋아. 집게 사장님. glitch 다 하면 안 되는데. 일단 그 다음은 여기 아만다 스케일이 돼 있거든요. 아만다 스케일은 여기 건물 있죠. 여기로 들어가. 이야! 들어가서 이거 보면 돼요. 일단 이걸 넣어. 그냥 대충 보면 되거든. 저 도망갈게요. 뭐야 이렇게 무서워. 자, 보면 이거 아만다에 다 보면 이거 문이 열렸다는 소리가 나거든요. 그래서 문은 여기 있죠. 여기 이블 슈렉 쪽에 열렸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로 가야 돼. 일단 여기 먹고, 그래서 어디로 가야 되냐면 여기 스폰지밥 있는 데로 가야 되거든. 그러니까 여기서 뚱이를 변장하고 할게요. 뚱이가 어디 갔지? 뚱이. 뚱아! 여기 있다. 뚱이. 뚱이. 오, 좀 빠른데, 이거? 이게 빨라, 이거. 원래 빨랐어요? 그러면 제가 한번 가보겠습니다. 뚱아! 스폰지밥. 뚱아, 왔어? 뚱이 살려. 아, 됐다. 이참요. 근데 얘는 여기 못 들어가. 아니, 근데 저기 뚫어야 된대. 얘네 지날게. 얘도 지날게. 아, 가, 뚱이야. 알겠어, 스폰지밥. 스폰지밥, 보지마. 알았어, 뚱이야. 뚱이가 좀 빠른 것 같은데. 와. 우와, 뚱이, 뚱이 살려. 뚱이 수영 못해. 수영할 줄 알잖아. 아, 올라가. 아, 뚱이 점프. 이 정도면 레이디버그까지는 하는 거 아니냐고. <laughs> 뚱이. 뚱이가 좀 빨라요, 걸음이. 그 다음은, 일단은 이거 한번 해볼게요. 이거 되나 한번 해볼게. 빨리, 빨리, 빨리. 거기까지는 안 되네. 아, 이거는 안 되는 것, 이거 팀워크는 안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이거 월계인은 또 도리에서 얻는 건데, 어디 있는지도 몰라. 아! 일단, 그 다음에 여기 넘어가지고, 이제 여기 좀 어려운데, 뭐야, 트로피, 여기 있어요, 얘가. 하, 저기를 어떻게 됐지? 야! 아, 됐다! 한 마리 먹었다. 그러면 나루토가 얻어지고요. 아, 근데 마지막이 또 팀워크야. 그래서 얘는요, 여기, 왜요? 그걸 안 가지고 왔네. 뭐냐면요, 그 갱신, 그 핵 쓰는 칩을 안 가지고 왔어. 안 돼. 다시 가지고, 여긴가? 여기 있지. 그러고 여기다가, 여기서 핵, 이거 쓰면, 이거 쓰면 되는 거 되거든? 근데 여길 또 올라가야 돼. 올라갈 것 같은데? 그치? 올라갈 것 같죠, 여러분들? 올라가, 올라가! 제발 올라가! 올라가! 와! 이게 빈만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아니면 좀 키 큰 거 써볼까? 키 큰 거. 아, 그래. 퍼플 한번 갈게요. 얘 얼마 되냐? 이거 갈 것 같은데? 됐다. 이렇게 키, 혹시라도 이게 어려우시면요, 이게 키 큰 모프를 쓰는 거, 큰 모프를 쓰는 거 추천할게요. 이렇게 하면요, 이거 얻어지거든요. 아니면 이게 키가 큰 모프를 써도 되니까 상관없어. 그냥 얘는 그냥 한 번에 올라가. 핫! 퍼플을 그냥 해도 돼. 벅스버니 되나? 벅스버니? 벅스버니. 아, 벅스버니 넘어갈까? 똥똥똥. 안 넘어갈 것 같은데. 잘 안 넘어가지고. 오늘 이거 아만다 EXE 제일 무서웠던 거. <laughs> 이게 뭐야?
그 다음에 이거 틴타이탄고에 나온 사이보그. Guys, look! A birdie 맞지요? 그 다음 나루토, 나루토. 오, 나루토. 근데 걸음이 이렇게 느려요. 뭐야, 걸음이 이렇게 느리면 어떡해. 가자, 나루토. 아, 너무 느려. 저거 한 번만 뚫고 싶은데. 빨리. 아, 문이 이미 잠겼어. 이거 오랜만에 복귀한 것 같지 않냐? 여기서 빨리 눌러. 뭐야, 됐나? 안 됐네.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만 하고 저는 물러가도록 할게요. 안녕.